디스토피아 제3부 증오심. 전생에 의해 정해진 대로 인생을 살아야 한다면 인간의 인생은 하나의 감옥, 전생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요. 그렇지만 감옥에서 어떤 삶을 사느냐 하는 것은 감옥살이를 하는 사람의 의지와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죄수는 죽지 못해 살고, 어떤 죄수는 탈옥을 꿈꾸면서 그것을 삶의 동기로 삼아 견뎌나가고, 어떤 죄수는 몸 관리를 잘해 건강을 되찾아 동료 죄수를 도와주고 지식을 쌓기도 하죠.
그런 죄수는 다음 생에서 더 좋은 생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군요. 그 인생도 결국에는 감옥이겠지만 아주 편안한 감옥이라는 거겠지요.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전생이 있다면 왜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지요?
저도 저의 전생을 보지는 못했지만 깊은 명상 끝에 전생을 본 수행자는 많다고 합니다.
카르마라는 것이 있다고 칩시다. 그것을 믿으면 무엇이 달라지지요?
박 작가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물었다. 완벽한 마음의 평온함을 얻을 수 있죠. 세상은 심리적인 동요나 불안, 불평을 갖지 않을 수 없을 만큼 불공평합니다. 아까 말한 나치의 루돌프 헤스는 감옥 생활을 하면서도 93세라는 천수를 누렸고, 만주에서 중국인을 대상으로 생체 실험을 한 일본군 의료 장교들은 벌을 받지 않고 무사했습니다.
카르마, 완벽한 마음의 평온함이라고 했지요. 그러니까 좌경 지식인들도 부자들에게 시기심을 느낄 필요가 없다는 말이군요. 카르마를 믿으면.
그런 예를 들자면 한이 없습니다. 대학 강사가 교수에게 느끼는 시기심, 초중고등학교 교사가 대학 교수에게 느끼는 열등감, 삼류 대학생이 일류 대학생을 향해 느끼는 묘한 적개심, 영상 매체 언론인이 활자 매체 언론인에게 느끼는 반감, 못난 사람이 예쁘고 잘생긴 사람을 향해 품는 은밀한 미움 등등 한이 없죠.
카르마를 왜 언급했는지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